할렐루야, 말씀 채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중복음의 중생편, 거듭남에 대한 말씀 구절인데요. 오늘 제가 가져온 말씀 구절은 고린도후서 6장 2절의 말씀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바로 암송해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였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고린도후서 6장 2절 말씀. 할렐루야. 여러분 다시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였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할렐루야. 고린도후서 6장 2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한글로 암송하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딱 나오지 않습니까? 중생, 거듭남은 지금 받아야 되는 지금. 이것을 영어로 바로 암송해 보겠습니다. For he says, "In a favorable time I listen to you. In a day of salvation I have helped you. Behold, now is the favorable time. Behold, now is the day of salvation." 2 Corinthians chapter 6 verse 2 in Jesus' name. 할렐루야. 다시 한번 영어로 또박또박 천천히 암송하겠습니다. For he says, "In a favorable time I listen to you. In a day of salvation I have helped you. Behold, now is the favorable time. Behold, now is the day of salvation." 2 Corinthians chapter 6 verse 2 in Jesus' name. 아멘.
자, 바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he says, 그가 이르시되, 그가 이르시되. 자, 여러분 먼저 나오는 것이 in이 나왔어요. in은 무엇 무엇 안에라는 전치사지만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in a favorable time, in a favorable time. 이 favorable이 은총적인, 은혜를 베풀 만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in a favorable time은 은혜 베풀 때에, in이 무엇 무엇 때에 시간을 나타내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렇게 쓰인 것입니다. In a favorable time, I listen to you. 내가 너에게서 듣고 I listen to you. And in the day of salvation. 역시 in이라는 시간 전치사가 쓰였죠. 어떤 어떤 시간 안에 뭐뭘 베풀 만한 때에 이런 거예요. 구원을 베풀 만한 때에, 구원을 베풀 그 날에 I have helped you. 내가 너를 도왔다 하였으니 have가 쓰였고 help의 과거 분사가 쓰여서 현재 완료가 쓰였어요. 이전부터 지금까지 너를 도왔다 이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은 주님께서 어느 하루만 돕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나를 도와주셔서 완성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강조점이 나와요. Behold, 보라, 보라. Now is the favorable time. Behold, now is the day of salvation. 이렇게 쓰였어요. 자, behold는 지금 강조를 하는 거예요. 보라. 그리고 now가 강조되었죠. Now가 앞으로 왔어요. 주어가 아닌데 now는 지금 형용사이거나 혹은 부사. 여기서는 부사로 쓰였는데 now가 지금 앞에 나온 것은 지금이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Now is the favorable time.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다. Now is the day of salvation. 지금이 바로 구원을 받을 만한 때다. 이 now가 강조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말씀을 쭉 보니까 뭐가 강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은혜와 구원은 언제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과거에 받은 것 아니라는 거예요. 미래에 그것도 맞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받아야 그것이 미래까지 이어진다는 거예요. 지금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과거의 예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미래의 예수님은 맞지만 미래의 예수님이 아니에요. 우리가 만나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현재 예수님입니다.
현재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 원하시고 현재 우리를 치유하기 원하시고 현재 우리를 변화시키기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은 현재 우리를 돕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린 너무나도 과거에 얽매이고 과거만을 생각할 때가 있어요. 아, 내가 그때는 이런 은혜를 받았지. 내가 그때는 이런 은총과 축복을 받았지. 혹은 우리가 너무 미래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날에 이걸 하시겠지. 이 마지막 때에 이걸 회복시키겠지. 아니요. 예수님은 지금 당신을 도와주기 원합니다. 지금 여러분들을 치유하기 원해요. 지금입니다. 은혜를 받을 만한 것은 미래가 아니라 지금이라는 거예요. 구원을 받을 만한 때는 미래가 아니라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지금 교회 나가셔야 되고, 지금 기도하셔야 되고, 지금 찬양하셔야 되고, 지금 여러분들의 입술에 나오는 말을 바꾸셔야 되고, 생각을 바꾸셔야 되고, 바로 지금 진취적이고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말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 구원을 받을 만한 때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말씀 암송을 통해서 성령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